2023년 7월 25일 후아유. 주님이 한날을 나에게 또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젯밤 나의 무거운 죄악의 짐을 들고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 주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나를 위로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 나를 향하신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시편 25편 7절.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아멘. 시편 55편 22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85편 1절 2절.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아멘. 시편 115편 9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시편 145편 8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나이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